쇼미남이 가져왔다. 나만의 스타일로 공간 활용하는 법. 욕실 선반 설치에 드릴까지 꺼낼 필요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무타공 욕실 선반 코너형 이 피 세트 탄소강으로 욕실 공간을 혁신해보세요. 흔히 사용되는 선반은 자칫 잘못 설치하면 쉽게 부서지기도 하죠. 이런 문제 때문에 고민 많으셨을 텐데요. 이 제품은 복잡한 도구 없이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누구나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. 탄탄한 탄소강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녹 걱정도 없습니다. 특히 코너형 디자인이라 욕실의 자투리 공간까지 알뜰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좁다고만 느껴졌던 욕실이 지금보다 넓고 깔끔하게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벽에 구멍을 뚫지 않고도 물건을 걸고 싶으신가요? 임대주택에 거주하신다면 더욱 고민되실 겁니다. 그런 걱정을 덜어줄 간편한 해결책이 있습니다. 창안애 이지홀더 화이트 오 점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십 센티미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혁신적인 안뚜러고리 시스템으로 벽에 단단히 부착되며 벽 손상 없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복잡한 도구나 설치 과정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임대주택이나 사무실에서도 안심하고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창안애 이지홀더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새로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